은혜의 시간. 오늘은 마가복음 3장 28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에 근거해서 사함을 받지 못하는 죄도 있나요? 이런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의 친족들이 예수님을 붙들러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미쳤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은 어머니 마리아 외에는 예수님이 이 땅에 구원을 베풀러 오신 메시아이심을 알지 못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열심히 가족들을 부양하던 예수님이 아니었습니까? 예수님이 요단강에 가서 세례를 받으신 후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며 갈릴리 주변의 동네들을 다니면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친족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친족들이 예수님이 미쳤다고 붙들러 나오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그 기회를 사용해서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고 주장했습니다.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의 말씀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성령을 모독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귀신 들려 귀신들을 쫓아낸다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들이 단지 예수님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모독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3장 28절로 29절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라고 말합니다. 일반적인 우리가 짓는 모든 죄는 사함을 받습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우리의 모든 죄를 고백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러나 사함을 받지 못하는 죄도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사함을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수많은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역은 예수님이 스스로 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모든 사역을 성령과 함께 하신 것이었습니다. 누가복음 11장 20절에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에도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귀신의 힘을 빌어서 쫓아내었다고 말하는 것은 성령을 귀신에게 비유하는 것이 되어서 성령을 훼방하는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을 훼방하면 그 죄는 사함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의 성령을 훼방하는 이런 죄를 짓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합니다. 둘째로 귀신을 결박하고 쫓아내라는 것입니다.
귀신을 결박하고 쫓아내야 될 이유는 귀신은 사람들에게 와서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귀신은 누굽니까? 빼앗아가는 존재입니다. 귀신은 늘 마이너스예요. 플러스가 아닙니다. 귀신은 사람들에게서 분별력을 빼앗아갑니다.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의 이야기를 읽어보면 귀신은 사람들에게 와서 분별력을 빼앗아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귀신이 들리면 분별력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옷을 입지 않아도 창피한 것도 모르고 옷을 아무 데서나 벗고 머리를 빗지 않아도 또 세수를 하지 않아도 더러워도 분별력이 없어서 자신이 더러운 줄도 모릅니다. 귀신은 기쁨과 희망을 빼앗아갑니다. 거라사에 귀신 들린 사람은 무덤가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무덤은 기쁨도 없고 희망도 없는 곳입니다. 거라사에 귀신 들린 사람은 가족들에게 큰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결박하고 빼앗긴 것을 돌려주십니다. 귀신은 우리에게서 많은 것을 빼앗아가지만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시고 우리가 빼앗긴 모든 것을 돌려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가시는 곳마다 잃어버린 기쁨과 희망을 사람들에게 돌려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우리도 귀신을 결박하고 쫓아내며 귀신에게 빼앗겼던 것을 모두 되찾고 기쁨과 희망이 넘치는 삶을 살아갑시다. 셋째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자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한 집에서 말씀을 하고 계실 때 바깥에 예수님의 어머니, 예수님의 동생들이 와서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고 물으셨지요. 마가복음 3장 33절로 35절 말씀입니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또는 형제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여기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며 예배자로 살아갑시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갑시다. 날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복음을 선포하고 전도합시다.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갑시다.
우리는 성령을 훼방하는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괴롭히는 귀신의 세력을 결박하고 쫓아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때 귀신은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떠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살아가고 기도와 말씀 묵상에 힘쓰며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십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참으로 좋은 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귀신 들렸다고 하고 예수님을 비방했던 많은 사람들은 성령 훼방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성령을 훼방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러한 삶을 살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역사하는 귀신의 세력을 결박하고 귀신을 쫓아내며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와 예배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